마지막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음, 네 달 동안 나를 너무 포근하게 잘 보살펴줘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빈홈 심포니.
와, 인생 처음 와보는 태국, 그리고 방콕. 여기는 수완나품 공항. 짐까지 다 찾은 시간은 세 시 이십오 분. 일단 구글맵을 켜서 호텔까지 가는 public transportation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 지하철 표도 끊었고 가봅시다. 오, 날씨는 기가 막히게 좋아. 잘 잡았어. 수완나품 공항에서 여기 마카산역에서 페차부리까지 메트로 타러 가는 환승. 지하철역에서 내렸을 뿐인데 이런 사원이 바로 지하철역 앞에.
여기가 일 박에 오만 원, 그래서 이 박에 십만 원으로 예약한 곳. 어, 되게 그 도심 한가운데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좀 오래되긴 했지만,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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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good, good.
방콕에서의 첫 끼는 노상에서 팟타이. 음, 동남아는 노상이지. 어우, 새콤해. 새콤달콤. 좋아, 좋아. 망고에 연유 뿌려서 먹는 거. 아, 저, 저기 매트릭스 같은 유명한 건물이 여기 있구나. 실롬 쪽에. 아, 저기 지하철역도 저기 있네. 매트릭스 건물에 왔어. 어, 여기서 비티에스를 타고 카오산 로드까지 한번 가보겠어. 여기가 시암역인데, 시암역은 어, 마치 이 호선 신도림역 같아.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여기가 카오산 야시장인 것 같고, 카오산 로드는 어디로 가야 되나? 오씨, 악어가 이렇게 생겼구나. 닭고기랑 비슷하겠다, 닭고기랑. 어, 여기 분위기 있네. 좋은데?
여기가 main road인가 보네. 야, 내가 유튜브로만 보던 카오산 로드에 직접 와보다니. 아, 또 이렇게 지도를 확장하는 거지. 카오산 로드여, 잘 있어라. 내가 여기 오, 수상 택시 타는 항구에 왔어. 어, 비티에스 타고. 와, 싱글 티켓은 삼십 밧, one day는 백오십 밧. 출발합니다, 출발. 오, 와, 태국같이 더운 나라에도 이렇게 갑옷을 입고 확인. 초록색하고 짙은 노란색하고 어, 크림슨색. 오, 이거 색감이 미쳤어, 미쳤어. 우와, 우와. 이 계단을 올라간다고? 우와.
아이콘 시암에 들어왔어. 어, 우선 파파야 샐러드 하나 주문했고, 쏨땀은 하나 샀고, 다음엔 볶음가. 와, 쏨땀. 어, 사랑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나중에라도 태국은 먹으러 다시 한번 꼭 와야 될 것 같아. 맛있는 게 너무 많아. 걸어서 짜오프라야 강을 건너고 있어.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비티에스를 타기 위해서. 다리 건너는 중에 비 쫄딱 맞고 있어. 오, 시원해. 어, 여기 사폰 탁신역은 레인 하나에 양방향 열차가 다 다녀. 자, 똠얌을 먹어보겠습니다. 똠얌. 여기가 그 유명한 아속역. 어, 어른의 도시, 어른의 거리라고 알려진 아속역. 여기 터미널 이십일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카오산 로드가 순한 맛이었다면 여기는 좀 진한 맛 성인물. 오케이, 가자! 오, 빨간색. 어, 길이 너무 짧아. 나는 저기 필리핀 앙헬레스 정도는 생각하고 왔는데 훨씬 작은데? 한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아시아티크 나이트 마켓에 왔어. 밤 여덟 시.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
อยากให้เธอได้คุยให้เพลิดเพลินก็ฉันจะออกมาจะดีไหม
어, 버스 타고 가다가 그냥 걸렸어. 방콕 차이나타운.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내가 타고 갈 열 시 이십 분 버스가 왔어. 방콕에서 파타야 가는 파란색 버스가 백삼십일 밧.